순수해야 할 추모 행사인데 세월호 이태원 참사 유가족, 민주노총, 시민단체까지 대구에 모여 활동하는 것은 정치투쟁과 다름없습니다. 시장 참석은 부적절합니다.
시장님, 모두가 상주입니다.
참 못된 질문이네.
안녕하십니까. 주간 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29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주기를 맞는 대구 지하철 참사를 정쟁화하고 있는 홍준표 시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2월 18일은 대구엔 참 의미가 깊은 날입니다. 2003년 2월 18일 오전 9시 53분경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에서 발생한 화재로 192명이 숨지고 151명이 부상을 당하는 참사가 발생했었죠. 2020년 2월 18일엔 대구에서 공식적으로 첫 번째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긴 감염병의 시대가 도래하기도 했습니다. 참 묘하게 겹친 날인데요. 여하튼 지하철 참사는 2003년 이후 올해로 20주기를 맞습니다. 참사 이후 수습 과정까지 짚으면 참 할 이야기가 많은데요. 요약하면 대구시를 비롯한 정부는 참사의 진상규명과 피해 문제를 수습하는 데 참 무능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도 회자되는 사건이 수습이 끝나지도 않은 현장을 물청소해버려서 많은 증거물이나 유해를 씻어내버린 사건이죠. 실제로 당시에 옮겨진 현장 유해물에서 가족의 유고를 찾은 유가족도 있었습니다. 이후 20년 희생자 유가족과 부상자 등은 추모 문제와 보상 문제로 여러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 갈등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 사이에 갈등을 풀어내야 했던 정부기관은 필요에 따라서 한쪽 편을 들며 사태 악화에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는 사이 변하지 않은 건 시민사회단체의 역할이었습니다. 시민단체는 2003년 참사 당시부터 현장 수습과 희생자를 돕는 봉사활동을 했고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희생자들의 편에서 여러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2004년부터 매해 참사 기일이 다가오면 유가족들과 함께 추모 행사도 준비했습니다. 민주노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하철 노동자들 역시 피해자이기도 해서 민주노총은 사고의 진상규명을 요구할 뿐 아니라 재발 방지를 하기 위한 여러 활동을 이어왔죠. 추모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장님, 대구에 본격적으로 적을 둔 걸로 따지면 국회의원 시절을 포함해서 3년 정도 되는데요. 지하철 참사 추모식에는 한 번도 참여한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당대표로 재직하는 동안 가본 적 있나 찾아보긴 했는데 확인을 하진 못했습니다. 그런 분이 지난 14일 기관장들과의 회의에서 추모식의 순수성을 문제 삼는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시민단체, 민주노총이 참여하고 세월호 참사, 이태원 참사 유가족이 왜 거기에 오느냐고 했다죠. 15일에는 페이스북에도 글을 썼습니다. 비슷한 내용이었습니다. 시민단체, 민주노총, 세월호, 이태원 참사 유족들이 추모식에 와서 이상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시민단체나 민주노총은 시장님보다 훨씬 앞서서 추모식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세월호 참사 유가족은 참사 이듬해인 2015년에 조전을 보내 슬픔을 나눴고요. 2016년부터는 꾸준히 참사 추모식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추모식에 참석하지 않은 건 대구 시장들이었습니다. 조해녕 시장은 2005년까지 추모식에 참석했지만 2006년엔 참석하지 않았고, 김범일 시장은 단 한 번도 참석한 적이 없습니다. 권영진 시장이 2015년 참석하기 전까지 약 9년 동안 대구 시장들이 참석하지 않은 거죠. 겨우 추모 사업을 담당하는 부서의 국장이 참여를 하는 정도였습니다. 시장들이 추모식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그만큼 대구시가 대구 지하철 참사를 수습하는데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 사이 희생자 유가족 단체는 몇 개로 갈라져 반목했습니다. 대구시는 그중 한 개 단체와 합의를 시도했다가 탈이 나기도 했죠. 법정 공방까지 갔습니다. 추모식조차 갈려서 열렸고요. 그게 시장들이 추모식에 불참하는 핑계거리이기도 했습니다. 권 시장 때에 와서야 겨우 갈등을 봉합하고 재단을 만들기로 했죠. 김태일 초대 2.18 안전문화재단 이사장은 재단을 통해 갈등을 논의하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규범이 마련됐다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홍 시장은 이 규범마저 흔들어서 우려가 큽니다. 희생자, 부상자 단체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자격까지도 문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희생자의 직계 존비속이 아니면 유가족 단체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논리인데요. 20년 동안 활동하며 각자의 단체가 해온 역할과 위치가 있을 텐데 이를 단숨에 자르려 하면 아직 풀어내지도 못한 갈등 위에 또 다른 갈등을 쌓아 올릴까 우려가 됩니다. 시장님은 4년 있다 가시면 그만일 손님이죠, 사실. 그 사이에 이렇게 갈등 위에 또 다른 갈등을 얹어버리고 풀어내지 못한다면 30년, 40년 대구에 남아 살아야 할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한숨부터 나오는 지하철 참사 20주기 추모 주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